자, 이제 김치찜 담아 볼게요. 자, 김치. 오, 이거 봐요. 아까 이 김치가 이렇게 익었어요. 30분 정도 됐어요. 김치를 이렇게 담고, 그다음에 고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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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고기 해서 이렇게 하고 두부, 두부, 두부도 넣어줬어요. 김치찌개처럼. 고기는 집게하고 가위로 자르면 돼요. 김치를. 아주 간단하게 도마 쓸 필요 없어요. 그냥 이렇게 하시면 돼요. 맛있겠죠? 꼭 집에서 한번 해보세요. 맛있어요. 짜잔.